그냥 사라지네. 아, 하필. 여기야? 어, 한 방에 안 갈 걸 수도 있겠다. 가자. 와, 와, 살려줘, 살려줘. 와, 와, 개쓰네. 와우. 아, 그걸 켜야겠다. 근데 제가 시간 끌어주니까. 아, 거기 포탈 켜놔야겠네. 오. 아, 싸우면서도 켜야 되나?
도움이 필요하오?
걔 한 방에 갔어. 아, 일로 가야 된다고? 아, 개끔찍하네. 아, 포탈 무조건 켜놔야겠다. 이걸 쓰면서 싸울까? 어, 너무 순식간이라. 아이고, 나 어디 가니? 스킵 한 거 없는데요? 텔포 있어요. 아, 근데 안에서 까야 되나? 안에서 까야 되네.
아, 그, 와, 씨. 살려줘. 뭐야, 너도 쓰니? 어, 아, 개빡세네. 오, 안 되겠다. 그냥 계속 싸우면서. 아, 그러기엔 시간이 촉박해서 아까 그렇게 안 해봤거든요. 이번엔 해봐야겠어요.
어서 오시오.
아, 그거 있어요. 아, 그거 써야겠다. 개빡세네. 아, 그러려고요. 좀 센 게 아니고 그냥 두 방감이던데요. 아, 체력 올려야겠다. 아, 체력을 10개 올려야겠어. 못해도 세 방 까면 돼야겠어. 으아, 야, 살았다. 아, <laughs> 체력 봐. 어, 너가 나보다 많이 많네. 어, 안 돼. 돈은 줍지도 못해.
환영하네.
렙업을요? 아니, 그냥 여기서 잡으려고요. 개 무섭네. <laughs> 안 돼, 안 돼. 아, 안 된다, 안 돼. 아, 겹칠 땐 안 되네. <laughs> 아, 안 되겠다, 이거를. 그래서 경험치 빵 되겠다. 아, 생기네. 아, 이것만 하면 되겠다.
거기 누구요?
용병 왜 이렇게 없지? 다 어디 갔나봐. 좀 때리다 도망가야겠어. 아니, 먼저 도망가고 때려야겠어. 아, 나 왜 졸로 가니? <laughs> 나 왜 졸로 가니? 아이고. 어휴, 와우. 포탈권을 써야 되네.
또 뵙죠.
또 날아갈 뻔했어. 아, 정신이 없어요. 아, 이제 용병 없는데 큰일 났네.
묻고 배우게. 도움이 필요하오?
아, 이번엔 스킬 똑바로 써야 돼.
와, 힘들다, 힘들어, 씨. 아, 이래야 된다고 계속? 와, 끔찍해라, 씨. 어, 어.
당신에게 축복.
너 포탈 안 팔아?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은 골로 가네?
물약으로 못 고칠 게 없지.
아, 있어. 네가 두리엘한테 안 맞아봐서 그래.
내가 조언해 주겠네.
아, 아직도 돈을 못 주웠구나. 용병 한 번만 더 써야지.
거기 누구요?
아, 다시 차네. 아, 이러면 되겠다. 아, 들어가자마자 포탈 쓰고 순간이동하고 파이어볼 때리고. 어, 포탈 쓰는 게 제일 중요해. 미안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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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이 보이고 있어. 좀 서러울 뿐이야. 아까 램 높은 게 있는데 걔가 얘였나?
어서 오시오.
제일 높은 얘가 누구요? 파젤? 아, 어차피 리필 되는구나. 아, 리필이라고 하니까 말이 좀 그런가? <laughs> 아니 뭐 게임인데 뭐. 사람도 아니고. 아, 이 4번 제일 먼저 써야 돼. 아, 나 왜 나 먼저야? 왜? 와, 아이, 나 먼저 맞을 수도 있구나. 아이, 그걸 생각을 못했네. 두 마리 더 사야겠다. <laughs>
안녕하신가?
별로 못해. 아니면 이걸로? 아니야, 이거는 좀 반피보다 덜 있을 때 써야겠어. 아, 이걸 써야 되는데 무서워가지고. 처음 얼굴 보자마자 이거 써야겠다.
무슨 일이요?
걔 갔어. 순간이동하고 이걸 써야겠다. 아, 4번이 제일 중요해.
가겠는데? 아, 와, 창고에 있는 돈도 쓰이는 거야, 설마? 아, 그건 아니지. 소지금만 날아가는 거지. 봐봐야겠다. 아니네. 창고에 있는 돈 날아가네. 이런.
환영하오.
난 얘는 깨고 간다. 아니, 니 깨러 왔어. 근데 좀 쉽지 않네.
어서 노래하세나.
아, 물약 다 날아가네. 아닌가? 아니구나.
도움이 필요하오?
아, 이제 반핀데, 와. 돈이 없네. 지금까지 모은 돈 여기서 다 쓰라고 있었던 거였어?
어서 오시오.
성공했다 그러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돈 많이 필요하지.
무슨 일이오?
내가 조언해 주겠네.
아, 왜 안 쏘죠? 아, 야, 야, 아, 진짜, 씨. 아, 들어가기 직전이었는데.
거기 누구요?
이제 3만밖에 없어. 아, 보관함에 있는 돈은 왜 떨어지는 거야? 아, 그거 주스면 되나? 내 거 어딨냐? 아, 저 있구나. 아, 됐어. 주웠으면 됐다. 이제 낄 수 있어.
환영합니다.
무슨 일이요?
두 개만 더 사야겠다.
더 보세.
곧 낄 줄 알았는데 좀 먼 거 같아.
환영하오.
아, 누가 보면은 용병 제물로 바치는 줄 알겠네.
아, 안 되네. 안 돼. 아! 어우. 죽다 살았네. 아니, 쓸 필요 없는데 쓰고 있어, 심지어.
안녕하세요.
잘 가시오.
이번에 깰 것 같아. 후. 나 돈 줘. 저 내 거야.
더는 못 들겠어.
아, 그게 제일 중요한데. 별론데? 그냥 팔로 가져가야겠다. 힘드네, 가져가기. 심지어 내 건 하나도 안 나왔어. 여기를 얼마나 더 탐험하라는 거야? 아, 일로 들어온 거고. 뭐가 더 있어? 이야, 아, 티리엘 이렇게 생겼니? 어,
풀어주어 고맙습니다, 필멸자. 더 일찍 올 줄 알았지만. 저는 대천사 티리엘입니다. 디아블로가 형제 바알을 해방하지 못하게 막으려 했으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공포와 파괴가 이 세계를 활보할 겁니다. 지금도 놈들은 자카룸 교단의 심장부인 동쪽의 크라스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래전 그곳에 봉인된 자신들의 맏형이자 증오의 군주인 메피스토를 찾을 생각이지요. 세 대악마가 다시 뭉치면 그 무엇도 놈들을 막을 수 없습니다. 놈들이 뭘 노리는지는 알 수 없으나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합니다.
전 상처를 입었고 여기 머무는 데 필요한 힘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대가 나서서 세 형제가 뭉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바다 건너 크라스트에서 바알과 디아블로를 찾아내십시오. 서두르십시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아, 걔한테 졌었어?
디아블로와 바알을 놓치다니. 다음엔 꼭 복수하겠어.
야, 쟤가 저 정도인데 <laughs> 다른 애들은 더 세겠는데? 아, 쟤한테 잡혀서 여기에 박혀 있었나 보네. 그럴만하다. 아, 더 이상 못 들어가? 너 누구한테 가라고?
만나서 반갑네.
정말 끔찍한 소식이네요. 이제 바알은 인류 중 가장 강한 마법사의 몸을 차지했고 공포의 군주가 그의 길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놈들은 분명 타락한 도시 쿠라스트의 지하에 봉인된 맏형이자 증오의 군주인 메피스토를 해방하려 할 겁니다. 놈들을 막아야만 합니다. 이젠 더 거대한 악을 마주할지도 모르지만 믿음이 당신을 구할 겁니다. 빛이 늘 당신과 함께하기를.
260년 전 대천사 티리엘이 호라드림에게 영혼석을 건네주었네. 천상에서 인류의 운명에 직접 간섭하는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지만 티리엘은 자신의 의지로 행동했다고 하네. 우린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지. 티리엘이 천상의 중론에 반기를 든 이유는 인간이 스스로 보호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했거나 다른 대천사들보다 더 큰 위협을 느꼈기 때문일 걸세. 지옥의 행동은 보통 단순하게 파괴를 위한 것이지만 천상의 의도는 도저히 헤아릴 수가 없다네. 자, 서두르게. 디아블로와 바알이 메피스토와 합류하기 전에 저지해야 하네. 세 대악마가 다시 뭉친다면 우리가 알던 세계는 사라지고 말겠지.
돕게 되어 영광입니다.
룬 적출자, 씨, 룬 되지도 않으면서. 아, 빨리 전환하라고.
제르인?
안녕하시오. 그대는 최선을 다했소. 다른 이였다면 진정한 무덤을 발견하긴커녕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테지. 안타깝게도 디아블로와 바알이 빠져나갔다고 들었소. 그건 정말 유감이오. 동쪽으로 떠날 계획이라면 메시프를 통해 그대를 위한 배편을 준비하겠소. 지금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어 안달이 났을 것이오. 그대의 모험에 행운이 따르길. 내 도시를 구해주어 정말 고맙소. 루트골레이는 언제든 그대를 환영할 거요.
메시프? 아까 그 아래에 있던 얘? 아, 여기 아니었어? 아, 가야 보이는구나.